안녕하세요. 이번 창작품은 독일군의 기동 차량 퀴벨바겐입니다. 미군에게 지프가 있었다면 독일군에게는 퀴벨바겐이 있었습니다. 이 차량은 천구백사십 년부터 생산되어 독일군의 다목적 차량으로 이용되었습니다. 사이드카나 군마에 의존하던 독일군에게 실용적인 차량으로 환영받았습니다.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레고로 어떻게 구현되었는지 살펴볼까요? 이 차량은 해외에 공개되어 있는 다양한 instruction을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. 해외 작품들은 대부분 문을 묘사해서 옆 라인이 툭 튀어나와 있는데요. 이 차량은 문을 생략한 대신 매끈한 옆면이 구현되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오픈카 형태라 지붕을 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열로 두 명이 탑승 가능합니다. 지붕이 열려있는 느낌을 살리려면 타일 브릭을 붙여줍니다. 피규어를 탑승시켜봅니다. 귀여운 퀴벨바겐 차량이 되었습니다. 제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